자기야, 병원 예약했어.
이게 뭐지? 난 자궁이 없는데.
그럼 에이치피브이 백신 맞자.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는 여성뿐 아니라 남성의 각종 암의 원인이 된대.
그래? 그럼 맞아야지. 내 몸을 위해서.
너와 나를 위해서.
제가 잘 몰랐나 봐요. 근데 많은 남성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이 영상 보고 뜨끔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궁경부암과 에이치피브이 백신은 남녀 모두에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
지금 옆에 있는 연인과 함께 자기야 챌린지 어때요? 하나, 주사를 팔에 맞는 것과 같은 포즈로 사진을 찍는다.
둘, 인스타그램에 올린다.
셋, 해시태그를 달고 다음 주자와 함께 국가암정보센터를 태그한다. 자기야, 우리 같이 자기야 챌린지!
자기야, 우리 같이 자기야 챌린지.